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쾌한 생명과학의 생달 박선호입니다. 자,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선생님 저 수능에 생명과학, 과탐 생명과학 1등급도 필요 없어요. 2등급 정말 감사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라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런 친구들이. 왜냐하면 이제 수능에서 과탐 최저 등급 2등급이면 굉장히 많은 대학에서 요구하는 그런 수준이거든요. 2등급 하나 맞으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친구들 많죠. 1등급 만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선생님 저 2등급 혹시 안 되면 3등급이라도 이 짧은 시간 동안 열심히 해서 할 수 있을까요? 라고 고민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전략적으로 학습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 동안에 고효율의 점수를 얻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수능을 준비해야 되는데 3년 동안 열심히 과탐을 해서 저 이제 1등급 받으려고요, 만점 받으려고 하는 친구들도 간혹 있죠. 그런데 이런 친구들이 거의 1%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 고3 수험생들 중에서는 뭐 N수생들, 재수생이나 삼수생이 되면 이제 과탐을 엄청나게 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희망이 있고 그런 꿈을 갖고 있겠지만 대부분의 고3들은 국어, 영어, 수학 하는데 바빠가지고요. 과탐에 신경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지금 와서 이제 만점 받겠다는 건 욕심이죠. 1등급 받겠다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2등급이라도, 2등급, 안정적 2등급 또는 3등급이라도 이런 친구도 굉장히 많은데 제가 고민을 팍팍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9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굉장히 빨리 진행돼요. 8월 말을 이렇게 진행됩니다. 9월 1일 아니 진행되던 게 이제 9월 초에 진행되던 게 8월 말에 이제 진행한다고 올해만 이제 그랬는데 어쨌든 9월 초에 진행되는 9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점수와 등급이 중요한가요? 아, 중요하죠. 왜냐하면 지금 3학년들 뿐만 아니라 모든 N수생들이 같이 시험을 보기 때문에 나의 상대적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그러면 9월, 10월, 그 다음 11월 반 정도 해가지고 한 7, 80여일에 절대 그 점수가 그대로 가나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9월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점수가. 일단 엄청 중요해요. 근데 이 점수가 다가 아니죠. 왜냐면 앞으로 2달 반 이후에 수능을 보는 게 그게 진짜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점 받았어요. 1등급 받았어요. 그래서 안 해요. 아우, 나 됐어. 나 과탐 이제 생명과학은 안 해도 되는데 수학이 떨어졌어. 국어가 떨어졌어. 그래서 막 과탐 하나도 안 하고 수학, 과학 하면 어떻게, 수학, 국어 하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과탐 점수 떨어지는 거 아실 거예요. 시소가 돼요. 시소. 시소, 시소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9월 평가원 점수가 정말 중요한 나의 위치는 알 수 있는데 여기서 만점 받았다고 수능에서 만점 받는 거 아니고요. 망할 수도 있습니다. 또 여기서 막 4, 5등급 받았어요. 수능에서도 막 4, 5등급 나올까요? 열심히 하면 2, 3등급, 잘하면 1등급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 고효율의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 보세요. 일단 9월 평가원은 시험 보긴 봐야 돼요. 일단 보셔야 됩니다. 내가 어느 정도 했는지 여름방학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한 다음에 9월 평가원 모의고사 시험은 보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네, 포기해야 되죠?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8월 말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할 수 있는 거 하고요. 9월 시험을 본 후에 더 나머지 시간 동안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뭐를 할까요? 첫 번째, 비유전 문제를 많이 틀린 친구들이 있어요. 보통 이제 비킬러 문제들이 있죠. 뭐 호르몬, 신경의 기본 내용들, 또 사람의 물질대사, 생명현상의 특성, 방어작용, 생태계 상호작용, 또 세포분열의 기본적인 염색체와 세포 주기에 관한 것까지, 여기까지가 딱 15문제 내지 14문제입니다. 14문제. 보통은 14문제, 쉽게 나오면 15문제인데요. 여기서 10개 이상 틀렸다. 아, 이건 정말 전혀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절대 과감하게 문제풀이를 하지 마시고요. 이런 친구들은 다시 그냥 비유전 내용을 꼼꼼히 복습하셔야 됩니다. 꼼꼼 개념 완성 같은 것을 이용해서 개념을 다시 꼼꼼히 보시는 게 나아요. 시간은 약 2달 정도를 잡고 한 달 반? 2달은 안 되겠네. 한 달 내지는 한 달 반 정도를 잡고 꼼꼼하게 개념을 다시 보시는 게 나아요. 고난도 유전 파트는 빼고요. 인간의 유전 파트 빼시고 세포분열 문제 고난도는 빼시고 또 근수축, 신경의 전도 속도 구하는 거 이런 것들, 또 세포분열과 유전자 연결하는 유전 문제 이거 빼시고 그러면 여기 6문제가 빠져요. 총 6문제가 빠지고요. 14문제의 기본 개념만 달달달 공부하시고 외우시고 그 기본 문제만 푸세요. 기출문제, 수능 기출문제만. 그러면 거의 3등급까지 도달합니다. 여러분 14문제 가지고 3등급까지 도달할 수 있다니까요. 제발 지금 선생님 비유전 문제 15문제 중에 한 8, 7, 8문제 틀렸어요. 반 이상 틀려. 이런 친구들은요. 개념 다시 하셔야 돼요. 개념 다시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런 친구들이 지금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생명과학 1을 지금 학교에서 내신이든 뭐든 한 번도 안 한 친구들이 아니라 그런 친구도 대부분 조금 더 했을 거야. 자, 만약에 지금 선생님 저 문과에서 이거로 바꾸려고요. 그런 친구들은 이거 당연히 이거 해야 돼요. 이거 해야 됩니다. 그냥 처음부터 개념 다시 하셔야 돼요. 지금 2학년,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겨울방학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개념하셔서 딱 14문제만 푸는데 목적을 갖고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제 대부분 내신이라도 생명과학 1을 한 친구들은 이런 위치에 있을 거예요. 비유전 파트, 바로 비킬러 문제, 14문제 중에 3개 내지 4개 정도, 3, 4개 정도 틀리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야. 쉬운데도 막 이렇게 개념이 헷갈려가지고 또 자료를 잘못 본다든지 해서 유전도 아니고 근수축도 아니고 신경전도도 아니고 세포분열과 유전자 연결한 것도 아닌데 개념이 아리까리한 거죠. 자, 이런 친구들은 개념을 다시 꼼꼼히 본다기보다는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런 친구들은 고래원 강의가 있어요. Go to the level 1이라고 그래서 내용을 정리하면서 단원별로 문제를 짚어주고 그렇게 하는 그런 강의들을 들어야 돼요. 단원별로 내용을 다시 리마인드하는 강의를 들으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꼼꼼하게 하는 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개념을 약간 요약해서 압축해가지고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다시 복습하는 그런 강의를 듣고 그것만 듣으면 안 되고 문제도 풀어야죠. 그래서 여기 문제 기니디 모두 고르기 이런 문제들이 되어 있거든요. 선생님 강의에는 Go to the level 1 해가지고 고래원 강의가 있는데 그 강의를 들으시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기본 개념을 다시 정리하고 단원별로 문제를 풀어서 다시 리마인드하는 그런 강의를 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등급 이상, 유전 1등급 이상이다. 이런 친구들은 5%도 안 됩니다. 한 2, 3% 정도밖에 안 돼요. 고3들 중에서. 한두 문제 못 풀어요. 시간이 없어서. 어휴, 되게 잘하는 친구예요. 나머지는 다 풀었는데 딱 한 문제 내지는 두 문제 안 풀려요. 시간이 없어서. 이런 친구들은 실전 모의고사 연습을 많이 하시면 돼요. 선생님 필필필 모의고사 있으니까 그 필필필 모의고사에 실전 모의고사 이용하셔가지고 실전 감각을 계속 익혀가면서 복습하시고 하면 아마 수능에서 1등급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방금 전에 선생님은 어느 학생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지금 고민 해결 시간이냐면 2등급을 위한, 3등급 내지는 2등급을 위한 그런 친구들을 위한 그런 해결 시간인데 그럼 실전 모의고사를 안 하느냐? 아니에요. 하셔야 돼요. 실전 모의고사를 하긴 하는데 20문제가 딱 나오면 몇 문제를? 그렇지. 14문제 내지 15문제를 30분 동안 푸는 연습을 하는 거야. 알았죠? 30분은 원래 너무 많이 주는 거고요. 일단 그거라도 되고 보통 표준, 지금 고민하는 과탐의 2등급을 표준 고민하는 친구들에게는 15문제를 딱 한 20분에서 25분 동안 열심히 연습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15문제를. 그리고 이제 신경전도, 근수축, 세포분열과 유전자 개념을 10분 동안 두 문제 내지는 세 문제 풀면 2등급까지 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2등급까지 가요. 자, 우리 킬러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 버려요. 제발 여러분 제 말 듣고 진짜 고난도 마지막 페이지 두 문제 있잖아요. 17번, 19번 또는 18번, 20번 있습니다. 시간 엄청 걸려요. 선생님 풀어도 5분 이상 걸려요. 버리세요. 알았죠? 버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앞 페이지에 보면 다인자 유전이라든지 복대립의 수학적 계산하는 문제 작은데도 되게 시간 많이 걸리는 문제 있어요. 버리세요. 이렇게 고난도 문제 3개 깔짝깔짝 하지 마세요. 제발.
알았죠? 이 세 문제는 찍습니다. 알았죠? 찍는 거예요. 그리고 준킬러 문제. 준킬러 문제가 뭐라 그랬죠? 신경전도, 근수축, 그다음 세포분열과 유전자 중에서 최소한 하나 내지는 두 개를 열심히 연습해 하셔가지고 이거를 10분 내에 두 개 정도 풀 수 있는 연습을 해가지고 여기까지가 그럼 몇 문제냐면 16문제예요. 16문제를 다 풀었다. 그러면 2등급, 3등급은 무조건 3등급이고요. 2등급 수준까지 가요. 여기서 네 문제를 이제 찍어요. 세 문제 내지는 네 문제를 찍습니다. 그러면 한 문제 맞을 가능성이 90% 이상이에요. 알았죠? 어떻게 찍어서 맞아요? 그러는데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우리는 오지선다입니다. 오지선다. 그죠? 1, 2, 3, 4, 5번 중에 답이 하나예요. 그런데 20문항이에요. 20문항. 그럼 20문항을 오지선다로 나누면 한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 하나당 몇 개씩 배정받아 올래? 나누기 해봐. 4개씩이야, 4개씩. 그죠? 5번까지 있는데 20문항이니까 4개씩이잖아. 1번 4개, 2번 4개, 3번 4개, 4번 4개, 5번 4개가 정상적인 배정이지만 실제로 그렇게는 안 해요. 어떻게 하냐면 최소값은 3입니다. 3. 정답 개수가 1번이 2개밖에 안 나왔어라는 건 수능 역사상 과탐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절대로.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17문제, 18문제를 풀었는데 1번 답이 2개밖에 안 나왔어. 그럼 나머지 1번으로 다 몰빵해서 찍는 거죠. 그랬을 때 한 문제가 맞을 확률이 얼마일까요? 내가 17문제, 18문제를 정말 잘 풀었어. 그런데 1번이 여태까지 2개밖에 없었어. 이 세 문제 다 1번으로 몰아 찍었을 때 하나라도 맞을 확률이 얼마일까? 100%입니다. 100%. 찍어서 맞을 확률이 100%예요. 이걸 활용하는 거예요. 최대값은 몇 개냐? 자, 이거는 100%고요. 최대값은요. 99%가 5개고요. 6개가 1%가 있습니다. 1%. 그러니까 5개 내지는 6개가 나온 적이 딱 두 번 있어요. 딱 두 번. 20년 중에 생명과학 1, 2 합쳐가지고 딱 두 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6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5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 잘 나오는 개수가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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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5개 또는 4개, 3개, 5개, 3개, 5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찍어서 나머지 15문제를 잘 풀었을 때입니다. 15문제 풀고 14개 풀고 준킬러까지 해가지고 한 16문제, 17문제를 제대로 풀으면 여기서 찍어서 맞출 확률은 거의 99% 이상, 아니 90% 이상 넘어가요. 그래서 4문제 찍었다. 한 문제 무조건 맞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2등급까지 간다는 거예요. 3개 틀리면 2등급이거든요, 여러분. 2개 틀리면 1등급입니다. 아시겠어요? 예. 운 나쁘게 찍은 게 다 틀렸어요. 보통 그러지 않아요. 내가 15문제를 16, 17문제를 17문제를 확실히 풀었으면요. 하나 맞출 확률은 100%예요. 17문제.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비킬러 문제를 잘 풀지 못했어. 그리고 찍으면 어떻게 돼? 찍은 것도 더 틀려. 17문제를 진짜 막 엉망으로 풀었어. 그리고 그거 답 개수 보고 찍으면 그건 찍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찍어도 확률이 없습니다. 그래서 비킬러 문제 14문제와 준킬러 문제 3문제를 얼마나 잘 푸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 찍어서도 고난도 문제가 하나 걸린다. 알았지? 그렇게 하는 거야. 객관식이기 때문에. 그럼 2등급 수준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 모의고사를 이용해서 선생님 모의고사는 다 최소 개수가 3개, 최대 개수가 5개로 맞춰놨어요. 6개는 안 집어넣어놨어요. 선생님 모의고사, 필, 필, 필 모의고사 시즌 1, 시즌 2 모두 답 개수를 최소값이 3에서 최대값 5개로 만들어놨으니까 고난도 3개 딱 빼고 우리 지금 2등급을 원하는 친구들, 2, 3등급을 원하는 친구들은 그 문제를 풀라는 게 아니고 놔두고 나머지 열심히 푼 다음에 찍어보는 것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수능 당일날만 찍지 말고요. 미리 실전 모의고사에서도 찍는 연습을 하는 거야. 아시겠죠? 자, 8월부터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 일단 수능 완성 푸는 거 좋아요. 수능 완성의 개념도 들어있고 기본 문제들 2점짜리, 3점짜리 이렇게 있으면요. 이거 꼭 풀으셔야 돼요. 그다음 고래연 실전 개념 듣기, 그다음 파이널 모의고사, 요 세 개를 잘 이용하신다면요. 수능에서 현재 2등급, 3등급 고민하는 친구들은 아주 쉽게 받을 수 있고요. 1등급 원하는 친구들도 열심히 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하시면 아무것도 바탕이 안 돼 있는 친구들일지라도 3등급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 학교 내신하게 가지고 다 까먹었어요. 그런 친구들 2등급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열심히 선생님 믿고 따라오시면 생명과학의 굉장히 귀중한 등급, 2등급, 1등급, 3등급 나와서 대학 가는데 효자 과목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 그럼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